4명의 자녀를 둔 행복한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세월이 흘러 이들 부부에게도 피할 수 없는 죽음의 운명이 드리워지는데요. 부인은 남편을 먼저 저 세상으로 떠나 보내야만 했습니다. 남편과 사별 후에 남편이 남긴 마지막 유일한 재산인 서울의 집 한 채를 4명의 자녀들과 부인은 법정 상속 지분대로 상속을 받습니다. 하지만 부인은 남편을 너무 사랑한 까닭일까요? 몇 년 후에 부인마저 남편을 따라 저 세상으로 떠나고 맙니다. 아버지에 이어 어머니마저 저 세상으로 보내드려야 했던 남겨진 4명의 자녀들은 이 세상에 의지가지 하나 없는 쓸쓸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야 된다는 헛헛한 마음에 슬픔을 겨누며 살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더 이상 슬픔에 잠겨 살 수 없다라고 판단한 첫째가 어머니가 남기신 유산을 정리하며 그간 어머니를 봉양했던 자신의 공로를 주장하여 어머니 상속 재산에 대해 최대 수혜자가 되고 맙니다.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. 당해 공동상속주택은 과연 누구의 주택일까요? 최대 지분권자인 맏이의 집일까요? 아니면 상속인 4명 각각의 주택일까요? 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3항에 의할 경우 이 집은 최대 지분권자인 첫째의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. 만일 첫째가 소유한 집이 이 공동상속주택 한 채라면 당해 주택의 비과세 요건인 거주기간을 산정할 때 첫째가 당해 주택에서 거주한 기간만을 기준으로 당해 비과세 요건을 판단합니다. 이상 자닮세무회계에서 송애경 세무사였습니다.